안녕하세요. 사십 대 중반의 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 전업주부입니다. 몇 달 전부터 만나고 있는 특별한 남자친구가 있어요. 비록 자주 만나지는 못하지만 만나는 날만 기다려지고 만나면 정말 천국에 온 것처럼 좋아해요. 남자친구를 만난 이야기 사연을 보내봐요. 저는 어려서부터 영어를 잘했어요. 중학교 때 영어를 처음 접했는데 그때 영어 선생님이 너무 멋있었어요. 이십 대 후반에 서울 출신의 선생님이었는데 서울 표준어 말투도 매력적이었고 키가 많이 크지는 않았지만 자상하고 유머러스해서 짝사랑을 했어요. 영어 선생님께 예쁨을 받고 싶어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영어를 잘하게 되었고 좋아하게도 되었어요. 물론 십 대 때의 짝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고 끝나기는 했지만 그 덕분에 제 인생이 많이 바뀌게 되었어요. 저는 영어가 너무 좋아해서요. 영어학과에 입학하고 장학생으로 미국의 교환학생으로 일 년 정도 공부도 했으며 호주로 워킹 홀리데이를 가서 일 년 정도 일도 하면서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영어를 좋아하기는 했지만 처음 미국에 가서 인종차별을 겪을 때는 힘들었습니다. 특히 흑인 친구들이 대놓고 인종차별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때 저를 위로해주던 한국인 유학생이 있었습니다. 자연스레 친해지게 되다 보니 사랑이 싹 텄고 마지막 삼 개월 정도 전부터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타국에 있으면서 외롭다 보니 서로에 대한 마음이 깊어졌고 저는 처음 그 남자친구에게 안기었습니다. 기존까지는 혼전 순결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첫정은 결혼할 상대에게 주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의 자상함과 타국의 외로움이 더해져서 그런지 그 남자친구와 첫날 밤을 보냈습니다. 남자친구는 몇 년 더 미국에 남아서 공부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남은 삼 개월 동안 정말 불타는 사랑을 했어요. 수업 시간을 제외하면 남자친구와만 붙어 살았어요. 우리는 숙소 사람이 오지 않는 공원과 야산에서 서로를 안았어요. 제 귀국 날짜가 다가올수록 서로에 대한 사랑은 정점을 치솟았고 마지막 일주일은 숙소를 빌려서 밖에도 나오지 않고 사랑만을 나눴어요. 귀국하는 날 우리는 서로 울면서 아쉬워했고 연락도 자주 하면서 사랑을 이어나가기로 했어요. 처음엔 그렇게 될 줄 알았지만 사랑은 국경선을 넘기가 힘들었어요. 헤어지고 나서 몇 달 안 되어서 싸움이 빈번해졌고 그렇게 남자친구와는 이별을 했어요.
그 전까지는 남자에 대한 생각이 많이 없었어요. 하지만 전 남자친구로 인해 사랑의 맛을 한번 느끼니 남자에 대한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 전에도 저를 좋아하는 남자들이 몇 명 있기는 했지만 딱히 사귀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밤이 되면 남자 품이 그리워지는 날이 있었고 남자를 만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에 돌아와서 학교를 다니면서 제대 후 복학한 오빠가 저에게 호감을 드러냈고 고백을 했어요. 그 오빠 외모는 제 스타일이 아니었지만 키도 크고 몸도 좋았어요. 그래서 고백을 받아주었어요. 사귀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오빠에게 안기지 않았어요. 오빠는 참 잘했어요. 첫 남자친구는 정신적으로 궁합이 맞았다면 오빠는 육체적으로 궁합이 맞았어요. 오빠는 학창 시절부터 잘 나가던 소위 일진 비슷한 출신이었어요. 그래서 중학교 때 처음을 시작으로 해서 여자 경험이 많았다고 했어요. 군대에서 외박을 했을 때는 돈을 주고서라도 했었다고 해요. 그만큼 욕구도 많았지만 경험도 많아서 참 잘했어요. 오빠와는 성격이 많이 맞지 않았어요. 나쁜 남자였어요. 스타일이라는 말이 세심한 배려를 뜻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오빠는 전혀 배려하지 않았어요. 첫 남자친구는 제 모든 것을 배려해 주었는데 오빠는 그런 마음이 없었어요. 그래서 허구한 날 다투기도 했고 헤어지자고 한 적도 많았어요. 하지만 그 후로는 오빠 자취방에서 안 끼어 하루 자고 나면 언제 싸웠냐는 듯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저는 집에서 통학을 했었고 통금 시간도 있었어요. 오빠는 지방 출신이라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했어요. 학교 수업이 끝나면 항상 오빠 자취방에 찾아갔어요. 간단히 저녁을 해먹기도 하고 시켜 먹기도 했어요. 그래도 항상 열한 시 전에는 집에 도착했기 때문에 부모님으로부터 의심받은 적은 없었어요. 주말에도 학교 도서관에 가는 척하면서 오빠 자취방에서 살다시피 했어요. 물론 중간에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좀 하기도 했고 부모님께 인증샷도 찍어드린 후에 오빠 집에서 오붓한 시간을 보냈어요. 시간을 보냈어요. 그렇게 일 년여를 오빠와 거의 동거 수준으로 지냈어요. 학교에서도 이미 공식적인 커플이었고 저는 오빠랑 궁합도 너무 잘 맞아서 졸업하고 결혼을 할 줄 알았어요. 그렇게 같이 졸업을 했고 취직을 했어요. 저는 그래도 학점이 좋은 편이고 외국에 단기 교환학생으로 다녀온 경험도 있어서 그런지 괜찮은 직장에 한 번에 취직을 했어요.
하지만 오빠는 학교도 그냥 설렁설렁 다니고 놀기만 좋아했기 때문에 학점이 좋지 않아서 취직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도 처음에는 여러 회사에 이력서를 넣었더니 계속 일 차에서 탈락이 되니 점점 자신감을 잃더라고요. 나중에는 이력서도 넣지 않고 우선 각종 자격증과 어학시험을 보겠다며 공부를 한다고 했어요. 저는 월급으로 책도 사주고 인터넷 강의도 끊어줬어요. 그리고 데이트 비용도 거의 제가 다 내며 그렇게 만났어요. 제가 직장을 다니고 집도 어머니의 학생 때만큼은 만나지 못했지만 그래도 짬짬이 오빠 자취방에서 사랑을 나눴어요. 가끔씩 친구들은 너무 헌신하는 거 아니냐며 너무 돈도 몸도 막 퍼주지 말라고 했지만 오빠와의 궁합이 너무 좋다 보니 그런 소리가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수개월 동안 오빠를 서포트 해줬지만 오빠는 공부를 하는 것 같지 않았어요. 토익 시험도 보지 않고 자취방에 있는 책은 공부한 흔적이 없었어요. 오빠는 스트레스를 푼다며 피씨방에 자주 가는데 항상 게임만 하는 것 같았어요. 자취방에 갑자기 가보면 치우지 않은 빈 술병들이 가득한 날도 있었어요. 오빠도 취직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게임도 할 수 있고 술도 가끔 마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런 날이 길어질수록 공부를 하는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을수록 제 마음은 심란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우리는 원치 않는 임신은 절대 하기 싫었기 때문에 고무를 항상 많이 준비해놨어요. 고무도 제가 인터넷에서 대량으로 사서 오빠 자취방으로 배송시켰던 거예요. 어느 순간 느낌이 이상해서 고무를 세어본 적이 있어요. 분명 시킨 지 얼마 안 되었는데 많은 고무가 없어진 것을 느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오빠를 믿었기 때문에 이유를 물어봤고 오빠는 친구가 놀러왔을 때 생각나서 줬다고 했어요. 그래도 우리 사랑을 위해서 제 돈 주고 산 걸 친구에게 인심 쓰는 적 준 게 기분이 좋지 않기는 했지만 표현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몇 주가 흘렀고 그때는 회사 일 때문에 간만에 오빠네 집에 갔어요. 오빠가 끼니를 잘 챙겨 먹지 않는 게 걱정이 돼서 오랜만에 맛있는 거 해주려고 장도 보고 갔었어요. 한참 요리를 하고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는데 사용한 것이었어요. 고무 자국이 있었어요. 그때 느낌이 왔어요. 오빠는 제가 대주는 돈으로 다른 여자랑 바람을 피고 있던 거였어요. 그전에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오빠와 사랑을 나누고 오빠가 잠깐 잠이 들었을 때 오빠의 핸드폰을 봤어요.
그 안에는 다른 여자와 주고받은 메시지 그리고 다른 여자를 안고 있는 걸 영상을 찍은 게 있었어요. 저는 너무나도 큰 충격을 받았고 그 순간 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오빠와 궁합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냥 모르는 척 계속 만날까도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가 준 용돈으로 그 여자에게 맛있는 걸 사준 것까지, 아니, 이상 더 이상 만날 수는 없었어요. 그래도 몸은 오빠를 원하고 있었어요. 아무 일 없는 듯 자고 있던 오빠를 깨우고 다시 한번 오빠를 일으켜 세우고 오빠에게 안기었어요. 그때는 정말 제 모든 걸 불태웠어요. 오빠는 정말 저를 뜨겁게 사랑해주고 다시 잠에 들었어요. 저는 옆에 누워서 한동안 숨죽여 눈물을 흘리다가 조용히 집으로 돌아왔어요. 친한 친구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친한 친구는 당연히 오빠 욕을 하면서 절대 다시 만나지 말라고 했고 저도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메시지로 이별을 통보했어요. 그러고 나서 몇 년간 너무나도 힘들었어요. 마음으로는 이성으로는 다시는 오빠를 만나면 안 될 걸 알았지만 몸이 외로운 날에는 오빠 생각이 났어요. 그날 이후 오빠에게는 미안하다는 단 한 번의 연락이 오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연락을 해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전화번호를 지웠지만 술만 마시면 생각이 났고 언젠가는 술에 취해 정신을 차려보니 오빠네 자취방 근처였어요. 다행히 전화를 한 적도 오빠 집에 찾아간 적도 없었지만 외로운 날에는 오빠와의 궁합이 생각이 났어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나는 동안 다른 남자를 만나본 적은 없었어요. 물론 호감을 표시한 남자들은 있었지만 제 머리와 마음속에는 오빠만 있었어요. 그러다 결혼할 나이가 되었고 엄한 부모님들도 이제는 제가 연애도 안 하는 것이 슬슬 걱정이 되었나 봐요. 아는 분들을 통해서 선자리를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매번 거절을 하기는 했는데 그럴수록 부모님과의 관계가 많이 안 좋아졌어요. 친구들도 하나 둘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있었고 저도 서른 살을 넘기면서 이제는 슬슬 결혼을 해야 할 것 같았어요. 그러다 어느 날 어머니가 선보라며 사진을 보여줬는데 그게 지금의 남편이에요. 남편은 키도 크고 훤칠하게 생겼어요. 운동이 취미라 몸도 좋아 보였어요. 집안도 좋고 학력도 좋고 직업도 좋았어요. 그래서 마지못한 척 선을 봤어요. 남편은 정말 곱고 착한 사람이었어요. 남중, 남구 공대 출신답게 연애를 많이 못해봤지만 숙맥이지만 정말 착하고 예의 바랐어요. 남편은 첫눈에 저에게 반했고 몇 번 만나지 않아서 청혼을 했어요. 너무 빠른 청혼이었고 그때는 잠자리도 갖지 않은 상태였지만 나이도 있고 양가에서도 결혼을 서두르는 눈치였어요. 어찌어찌 정신없이 보내다 보니 벌써 결혼식이 얼마 남지 않았었어요. 결혼을 앞둔 몇 주 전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전화를 받아보니 제가 못 잊던 오빠였어요. 제 결혼 소식을 친구에게 듣고 축하한다고 전화를 했다고 했어요. 저는 한동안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고 오빠는 자기 할 말만 하고 끊으려고 했어요. 저는 무슨 정신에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만나자고 했어요. 제 갑작스러운 요청에 오빠는 당황했지만 그래도 한번 보자고 했어요. 오랜만에 오빠를 보는데 정말 눈물이 앞을 가렸어요. 오빠는 적당한 곳에 취직을 했고 아직 결혼은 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냥 얘기를 하면서 술을 마셨고 저는 오빠에게 그 시절이 생각이 났어요. 우리는 자연스레 숙소로 향했고 그때가 금요일이었는데 부모님께는 남편과 갑자기 여행을 간다고 허락을 받았고 남편에게는 간간히 연락을 하면서 일요일까지 오빠랑 같이 있었어요. 오빠에게 안기니 정말 너무나도 좋았어요. 그 시절만큼 아니, 그때보다 오빠는 더 대단했어요. 이박 삼일 동안 우리는 정말 자다가 안고 자다가 안고 자다가 안았어요. 십수번을 안겼는데 그때마다 너무나도 좋았어요. 일요일에 어쩔 수 없이 헤어져야 하는데 오빠와 헤어지기 싫었어요. 이렇게 헤어지고 며칠 있다가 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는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었어요. 남편과 파혼을 하고 오빠랑 다시 만나고 싶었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어요. 오빠는 집안 형편도 그렇게 좋지 않았고 아직도 좋지 않아서 부모님이 반대할 게 뻔했거든요. 그리고 파혼을 선언할 만큼 제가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결혼식이 다가올수록 너무나도 슬펐고 결혼식 때 신부 입장을 할 때 한없이 울었어요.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여행을 갔어요. 신혼여행 때 남편에게 처음 안겼어요. 남편은 키도 덩치도 크고 몸도 좋은 체구라 기대를 많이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보잘것없었어요. 겉보기와는 정말 달랐어요. 저 만나기 전에 짧게 연애를 몇 번 해봤다고 했는데 이유를 알았어요. 남편은 머리도 똑똑하고 돈도 괜찮게 벌었지만 밤에는 재능이 전혀 없었어요.
신혼여행에서는 그래도 저를 처음 아는 것이니 그렇다고 자기 위로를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밤마다 점점 토끼가 되어갔어요. 저는 지금도 동물 토끼가 제일 싫어요. 남편은 재능은 전혀 없었지만 그래도 신혼이라. 그러면서 신혼여행지부터 매일 밤 저를 안아주었고 우리는 허니문 베이비가 생겼어요. 물론 처음에는 전에 만나던 오빠 아이일까 솔직히 걱정이 많이 되었어요. 결혼 전 마지막 밤을 보내면서 고무를 쓰지 않았었거든요. 하지만 아이는 다행히 남편을 똑바로 따라갔고 혈액형도 오빠와의 사이에서 나올 수 없는 혈액형이었어요. 아이도 너무나도 사랑스러웠고 남편도 돈도 잘 벌고 집에도 잘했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행복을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밤이 되면 하루하루가 싫었어요. 남편은 토끼면서도 자주 저를 만졌으면 좋겠다고 바랐고 저는 별 느낌도 없이 그냥 남편의 욕구를 풀어주는 기계가 된 것 같았어요. 낮에는 너무나도 행복했지만 밤이 되면 너무나도 불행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비혼인 친구가 있는 친구가 간만에 기분 좀 내자며 같이 놀자고 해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했어요. 제가 자주 나가는 편은 아니었고 남편과 집에도 잘 지냈기 때문에 남편도 제 외출을 아무 말 없이 허락해 주었어요. 밤새 놀고 친구네 집에서 하루 자고 간다고 미리 얘기를 하고 친구를 만나러 갔어요. 친구랑 간만에 술을 마시며 놀다 보니 술이 많이 들어가고 친구는 이럴 때 스트레스를 풀라며 저를 이태원으로 데리고 갔어요. 저는 아줌마이긴 하지만 그래도 피부가 좋아 삼십 대 중후반으로 보이는 나이이고 친구는 더 동안이라 삼십 대 초중반으로 보였어요. 그래서인지 클럽에 가서 노는데 남자들이 많이 붙기 시작했어요. 물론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 정도 되는 남자들이었어요. 이십 대 초중반 되는 남자애들에게 우리가 눈에 들어올 일은 없었겠죠. 처음에는 남편과 아이 생각에 들이대는 남자들을 컷했는데 친구는 들이대는 남자들과 매우 친해져서 나중에는 저도 그들과 함께 놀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날은 아침까지 놀다가 집에 왔어요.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중간에 술을 한 잔씩 마시며 춤을 추다 보니 업이 되었고 언제 이렇게 놀겠냐며 신나게 놀기 시작했어요. 그 클럽에는 외국인들도 많았는데 대부분 이십 대라서 그런지 우리보다는 젊은 여자들에게 다가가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솔직히 기분이 좋지는 않았어요. 열두 시가 넘고 슬슬 갈까 했는데 삼십 대로 보이는 외국인 몇 명이 클럽에 들어왔어요. 대기였고 덩치도 좋고 키가 정말 컸어요. 세 명이 들어왔는데 그중 한 명은 키가 이 미터는 되어 보였어요. 그 세 명 중 한 명이 제 친구에게 들이댔고 자연스레 우리는 같이 춤을 추며 즐겼어요. 마음이 맞아서 우리는 차를 나가기로 했고 그 일행 중 한 명이 빠져나가서 우리는 네 명이 있어 맥주를 한 잔 더 마시러 갔어요. 친구도 영어를 잘해서 우리는 의사소통에 전혀 문제가 없었고 친구는 파트너와 중간에 자리에서 일어났고 저는 이 미터 위 거구 파트너와 어색하게 있다가 자연스레 그의 집으로 향했어요. 친구네서 자기로 해서 갈 숙소가 없었거든요. 그의 숙소에서 맥주 한 잔 더 하다가 자연스레 안개였어요. 남편은 백팔십오 센티미터 키인데도 불구하고 볼품이 없었는데 그 백인은 엄청났어요. 교환학생으로도 다녔었고 그렇게는 친하지는 않았지만 외국인 친구도 몇 명 있기는 했는데 외국인에게 안겨본 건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제가 영상을 자주 보지는 않지만 가끔씩 남편이 원해서 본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곳에 나오던 외국인들은 전문 배우라서 그렇겠구나 생각했는데 영상에서만 보던 게 현실에도 있었어요. 정말 환상적인 시간을 보냈어요. 다음날 일어나서도 한 번 안기지 않았는데 술이 안 취하고 안기니 정말 너무 좋았어요. 좋았어요. 남편과 결혼 전 만났던 오빠를 못 잊었던 것도 궁합 때문이었는데 그 오빠는 정말 세 발에 피었어요. 이 남자는 정말 최고의 궁합을 보여줬어요. 저는 이대로 헤어지기가 아쉬워서 연락처를 땄어요. 그리고 나서 가끔씩 만나기 시작했고 남자친구가 있어요. 남자친구는 작은 학원에서 영어 교사로 일하고 있어요. 보통 저녁에 일을 하기 때문에 낮에는 시간이 많았고 저는 전업주부이기 때문에 낮에 자주 만날 수 있었어요. 남자친구 집이 집에서 거리가 좀 되기는 했지만 낮에는 시간이 많으니 항상 남자친구 집에 제가 방문해요. 그렇게 만난 지 몇 개월 됐는데 지금도 여전히 너무나도 만족하고 있어요. 남자친구에게는 사실 여자친구가 있어요. 그 여자는 외국인 여자라고 해요. 처음 몇 번 만났을 때 남자친구가 여자친구가 있는 걸 고백하면서 더 이상 만날 수 없을 것 같다고 했어요.
게다가 제가 남편도 있고 아이도 있는 걸 알고는 저를 밀어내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제가 조심히 잘하면서 걸리지 않게 할 테고 여자친구 있는 거 전혀 건드리지 않을 테니 저랑도 사귀자고 했어요. 남자친구도 여자친구와는 오래 사귀어서 조금 식상할 때도 있는데 저랑 궁합이 좋다며 그러자고 했어요. 그리고 서로 합의하에 마음은 주지 말고 궁합만 맞추는 사이로 지내기로 했어요. 그래서인지 우리는 언제나 열정스럽게 서로를 안고 있어요. 보통 일주일에 한두 번 만나는데 남자친구를 만나는 날에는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항상 최고의 만족도를 제게 주고 있거든요. 해소되지 않았던 게 풀리다 보니 제 삶이 더 행복해졌어요. 남편이 원하는 날에는 항상 불편했는데 지금은 그것도 즐기고 있어요. 제 마음이 편해지니까 남편에게도 많이 관대해진 것 같아요. 그동안은 전혀 해소가 되지 않았었는데 이젠 해소가 된 것 같아요. 않아서 남편이 원망스러웠는데 지금은 남자친구에게서 다 풀고 있으니 남편의 단점도 이제는 받아들이고 있어요. 부부라는 게 궁합 이외에도 많은 것들이 중요하지만 궁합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동안은 궁합이 전혀 안 맞아서 너무 힘들었는데 남자친구가 풀어주는 남편과는 더 이상 문제가 될 게 전혀 없어요. 다행히 남자친구도 저와의 연애를 좋아하는 것 같고 여자친구에게도 전혀 걸리지 않을 것 같아서 우리의 관계가 당분간은 지속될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너무나도 행복하답니다. 대한민국 부부들 중에는 서로의 집안도 너무 잘 맞고 성격도 너무 잘 맞는데 궁합이 안 맞는 부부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 친구들만 봐도 남편과의 궁합이 안 맞아서 이혼까지 한 친구도 있고 이혼을 생각하는 친구도 있어요. 그 친구들 말을 들어보면 다른 건 다 맞는데 궁합이 너무 안 맞아서 같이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이에게는 미안하지만 평생 이렇게는 못 살 것 같아서 이혼을 생각하고 있어요. 다른 분들도 이런 상황에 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궁합은 매우 중요하지만 일부분일 뿐이에요. 차라리 저처럼 애인에게서 배우자의 부족한 면은 채우면서 행복하고 단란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정 안 되면 이혼이 정답이겠지만 저처럼 노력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와 같은 불만족이 있는 분들은 정말 괜찮은 애인이 생기시길 기원할게요. 정말 좋아요. 나 자신에게도 그리고 배우자와 가정에게도 말이에요.